좋겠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당은 총선이 지나면 없어질 정당이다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참 모욕을 느끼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표께서 국민의당은 통합되어야 할 정당이다 이렇게 말한 것은 국민의 당과 당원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만불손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표는 제발 우리 당에 대한 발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손학규 대표가 개혁세력 총집결을 선언하면서 국민의 당과 통합을 선언했습니다. 우리 대선 기획단은 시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즉각 창구를 열고 대선 주자들과의 경선 일정, 경선 룰, 경선 방식을 준비하는 일을 하겠습니다. 공정하고 치열한 경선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패권에 반대하고 개혁에 찬성하면서 정권 교체를 원하는 세력들에게 문호를 더 활짝 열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정하게 경쟁하고 공동으로 집권하는 그런 모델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 아름답고 강한 경선을 만들겠다 하는 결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탄핵 인용과 관련해서 근거 없는 낙관론을 경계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될 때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문제는 우리 당이 그동안 주장해왔던 책임 총리를 세우지 못한 데로부터 연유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통령 대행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가 혼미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검 연장이 어려울 것 같은 예감이 들고 청와대 압수수색이 좌절됐습니다. 대통령 측과 대통령의 노골적인 헌재 지연이 지금 노골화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 끌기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영장 기각 등과 관련해서 대통령의 뇌물죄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정미, 박현철 박헌철 소장이 임기가 걸려 있고 이 임명이 어려운 상태에 지금 돼 있습니다. 이런 상태 속에서 대세론이니 대연정이니 하면서 정치권이 관심이 가 있는 과정 속에서 대통령의 탄핵 인용이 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될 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촛불 민심에 대한 그런 각오와 자세를 가다듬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